환경을 위한 실천하기 영상 간만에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. 아니, 카메라 앞에 앉았습니다. 환경을 위한 실천하기 영상을 찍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사실 지금 당장 내가 편하려면 환경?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에어컨 틀고 싶으면 틀고 난방 틀고 싶으면 틀고 전기 막 쓰고 뭐 플라스틱 막 쓰고 물도 막 쓰고 할 수 있잖아요. 왜냐면 지금 내가 이렇게 쓴다고 해서 내가 살아있는 뭐 앞으로 남은 칠십 년이든 육십 년이든 이 안에 지구가 망한다는 생각은 사실 못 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거죠. 지금 내가 당장 편하려면 그냥 막 하면 돼. 환경 생각 안 해도 돼. 대신 세상 모두가 그렇게 살아간다면 진짜로 환경과 지구는 끝장이 나겠죠? 잠깐만요. 그래서 살짝 뭐랄까, 나만 아니면 돼 마인드. 나만 아니면 돼. 지금 당장 지구가 멸망할 때 그때 나만 없으면 돼. 하, 나만 아니면 돼가 생각났어요. 근데 그렇게 살면 끝장이 날 테고, 그러면 당장에 실천을 하기 위해서 제가 진짜 몇 가지 실천해본 건 많이 없지만 당장에 내 자신은 불편하단 말이죠. 환경 운동하는 사람들은 대단한 것 같아요. 그 환경이 그 사람들에겐 뭐길래 나의 편의성과 나를 위한 것들을 모두 제쳐두고 환경을 먼저 위할 수 있을까? 난 지금도 당장 나 살기 너무 급급한데. 어쨌든 이런 생각을 오늘 했던 것 같아요. 너무 이기적인가요? 솔직한 이런저런 생각했던 거를 한번 풀어보는 자리였습니다.
환경을 위한 실천하기. 어렵다.